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을 대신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줘가라. 외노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작은 바다 속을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줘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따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쳐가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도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해서 또 우리의 기도가 응답하시는, 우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의지이심을 이 시간에 고백하며 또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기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담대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보다 이 상황보다 더 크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나 얕은 물가에서 언제나 머무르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며 그 은혜의 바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놀라운 은혜의 현장으로 나아가기를 심히 두려워 떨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지키시고 지금까지 붙잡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참으로 다 응답돼 가고 있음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드린 자 역시도 아버지 이 기도가 정말 허공을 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님의 온전한 때 가운데 주님이 놀랍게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응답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고 그 망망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만져지지 않지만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를 향하여 담대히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귀한 성도들 나와 말씀 나눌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셔서 우리의 아버지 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삶 가운데 담대함을 얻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길이 결코 혼자 가는 길이 아니오, 고아같이 버림받은 길이 아니오, 주님이 나를 꼭 붙들고 주님이 나를 업고 주님이 안고 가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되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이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이 쪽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이요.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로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아멘. 사실 시편 십팔 편의 그 일부라고 볼 수 있는 이 다윗의 마지막 고백은 우리하고 많은 생각을 하면서 그의 인생 스스로를 돌이켜보면서 자기 인생에 하나님은 또 내게 어떤 분이신가. 여기서 분명히 말했죠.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방, 요새, 나를 건지시는 이 피할 바위, 구원의 뿔, 나의 높은 방대, 방, 망대, 그리고 나의 피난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우리가 인생에 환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여기 본문 일 절처럼 우리가 참으로 주의 말씀 안에 우리가 참으로 원수들이 우리에게 가까이 재앙에 이르는 그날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로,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정말 지극히 두려움과 어려움을 느끼게 되어 있어요.
원래 사람들은 있잖아요. 이 어려움에 당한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혹시 자기도 어려움을 당할까 봐. 그 막연한 두려움이긴 하지만 대개 보면 대개 그 어려운 사람의 그 주위에 가 있으면 그 분위기에 나 역시 휩쓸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피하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가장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가까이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붙드시고 심지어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업고 걸어가신다는 거죠. 어, 어떻게 생각하면 그때 우리 자신은 등에 업혀, 하나님의 등에 업혀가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 왜 저를 고아와 같이 버려주셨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왜 이렇게 침묵하십니까? 주님, 상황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따져보면 그 어려움 때에 우리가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멍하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셨기에 내가 이 자리에 와 있다는 이 사실, 그리고 이 자리에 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내가 계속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나의 의지가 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의지가 되시는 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어려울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못 본 척 하시던가요? 물론 그 당시에는 우리는 못 본, 하나님이 정말 날 모르는 것 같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는 내가 생각한 것이 온전한 응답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때에 따라 그 침묵이, 하나님의 거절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놀라운 응답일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후일에 지나고 나서 먼 후일날, 먼 훗날 뒤를 돌이켜보면서 아, 그때 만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하셨다고 한다면 내가 얼마나 교만했을까? 얼마나 내가 답답한 상황에 빠졌을까라고 하는 가슴을 쓸어내는 경우가 우리는 가끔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많이 있죠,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침묵과 때로는 거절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온전한 능력, 온전하게 인도하심을 우리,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어떻게 하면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다고 했어요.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했다. 우리 아까 찬양 드렸잖아요. 은혜의 바다로 나아간다. 막막하잖아요. 막막한데 하나님께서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의 나를 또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환난 가운데 정말 재앙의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재앙을 피하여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 재앙을 벗어났구나라고 하는 그 넓은 곳에 있는 나를 보게 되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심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님께서 그냥 우리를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엔 반드시 우리 안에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보니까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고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림받았다고 생각할지라도 나는 그 말씀에서 결코 벗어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참 어쩔 때는 거꾸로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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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뭐 나 하나 하나님께서 관련 없어, 난 상관이 없어라고 내 스스로가 나 자신을 포기하고 싶은 유혹도 강하게 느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옳다라고 믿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저한테. 왜 아빠는 목사여가지고 자기들로 하여금 목사같이 살게 하냐고 물어봐요. <laughs> 사실 그 아이들은 목사가 아닌데 목사라는 목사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이 그들의 삶 가운데 굉장히 그 밝히는 그 순간부터 그것이 마치 자기 자신을 테두리를 옮아매는 것 같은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그래도 그래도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그런 관심을 갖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싫든 좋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들을 봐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이런 생각해 봐요. 그래, 나는 목사님이, 목사님을 아버지로 두지 못했지만 저 아이들은 목사님을 아버지를 둠으로 말미암아 저희의 삶 가운데 그래도 기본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해요. 이십삼 절에 보면 그의 모든 법들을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아주 벗어나진 않는다는 거죠. 근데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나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환난 때 당한다 하더라도 결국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날 수 없는 우리는 주체질인 사람이에요. 예수님 체질로 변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절대 우리는 절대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엎드리면 어때요? 그저 저절로 기도하고 비록 우리가 스스로 죄악 가운데 빠져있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음에 위로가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작은 의, 정말 눈곱만큼도 안 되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사람들에 비해서 별로 낫지도 않은, 어쩌면 더 못할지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안다는 그 하나, 그리고 말씀 속에서 내가 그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그 하나를 귀히 보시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사방이 막힌 것 같은데도 정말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그 사방 속에서 말씀을 가리키시고 말씀에 살아있음을 알리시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놀라운 일인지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마무리합니까? 우리가 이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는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나의 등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두운 곳에 있어도 하나님을 생각하면 내 마음이 환해지고 가야 할 길이 분명해진다는 거죠. 굳이 내가 하나님의 길을 내가 굳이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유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가 되고 우리의 등불이 되심을 말미암아 우리는 인생의 삶에 있어서 아무리 어렵고 답답한 순간에서도 주님이 나의 빛이고 나의 삶을 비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요, 빛이 없으면은 움직이지 못하고 아무 생각도 못해요. 그런 거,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는 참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환한 빛 가운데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그 빛의 본체가 된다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도 정말 아, 나는 참, 참 주님의, 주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나의 의지가 되시고 나의 등불이 되시는구나. 그러니 내가 얼마나 감사한가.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일들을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물론 때에 따라 우리는 그런 감사조차도 어쩔 땐 정말, 어, 정말 내가 정말, 정말 벗어나고 싶은 그러한 유혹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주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자신, 왜 그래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로 하여금 붙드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업으시고 나를 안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절망이 절망이 아니라 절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읽어내며 또 답답하고 어려운 환난 속에서도 사람들이 다 나에게 등을 돌렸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세상 가운데 외칠 수 있는 그런 주님이 높이시는 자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리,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리에 여러분과 저가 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다윗에게 있어서 그 인생의 마지막을 돌이켜보면서 그가 끝까지 말씀 속에 붙드는 그 사실을, 그, 그 비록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 받으시고 그에게 의지가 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등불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결코 만만치 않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 가운데 또 다른 넓은 곳을 향하여 하나님의 그 은혜의 바다를 향하여 담대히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